네, 법원행정처장님, 그 법원에서 발부한 윤석열 그 피고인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이 안 됐습니다.
예. 예.
현재 영장은 아마 반환된 것으로 보이는데 맞습니까?
뭐 집행이 안 되면 당연히 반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영장이 그 집행이 안 되는 경우는 예를 들면은 뭐 피의자가 사망했다거나 아니면은 완전히 도망을 가서 소재가 불명이 되었는데 유효기간이 만료가 됐다거나 이런 경우 외에는 교정시설에 수용되어 있는 수용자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불능됐다는 것은 상정하기 어렵거든요.
예.
행정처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 문제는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재판부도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 체포영장에 대해서 평범한 시민들은 법원에서 발부한 체포영장을 그 경찰이나 검찰에서 집행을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시민들은 체포영장 집행에 그 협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구치소에 있는 윤석열만 지금 체포영장에 불응하면서 이것이 집행이 되지 않았다는 것은 이것은 법치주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법관이 발부한 영장이 그 멀쩡히 지금 어딘가에 있는 소재가 정확하게 있는 사람을 집행을 하지 못한다. 그것은 법원의 어쨌든 권한, 어떤 사법부 자체가 그 뭐 무의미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말씀하신 것처럼 사법부의 권한을 넘어서 국민들이 사법부에 부여한 책무라고 생각하고 법치주의의 근본을 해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법무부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정성호 장관님, 네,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한 인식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체포영장에 대한민국의 국민들에 대해서 누구에 대해서도 체포영장은 집행이 됩니다. 그것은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헌법 11조의 특수계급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멀쩡히 어느 자리에 있는 소재가 확인이 된 피의자, 피고인에 대해서 체포영장이 집행되지 않는 것은 그것은 대한민국이 법치국가가 아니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법의 개정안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현재 특검법에 있는 16개 중에서 특검이 3개 정도만 지금 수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고요. 구속 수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매일매일 새로운 혐의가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김건희가 통일교인들의 국민의힘 입당을 대가로 비례대표를 약속했다. 이런 얘기가 또 나와서 이것은 또 다른 추가적인 혐의 사항이고 김예성 집사와 관련된 국정농단 그 뇌물 부패의 혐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국정농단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에 대해서는 저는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특검 기간이 만료가 된다 하더라도 이 개정법을 통해서 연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간도 지금 그 연장된 30일 정도에는 굉장히 부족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한 6개월 이상 저는 김건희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수사해서 해야 되고 그다음에 그 범죄 수익들도 철저하게 샅샅이 추적해서 모두 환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건희에 대해서는 29일 날 김건희 특검에서 기소한다고 하는데요. 화면 좀 올려주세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 김건희는 저렇게 뇌물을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중에서 저기 지금 합하면은 전부 한 6억 2,600만 원이고요. 1억 이상의 뇌물은 특가법상 무기징역, 징역 10년 이상의 중형에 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 중에서 지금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자수서를 통해서 이미 윤석열 당선 축하 선물로 김건희에게 나토 장신구 3종 세트를 줬다고 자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개월 뒤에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한덕수 총리 비서실장으로 이봉관의 사위 박성근 전 검사가 비서실장으로 갑니다. 장관님, 돈을 받고 공직을 팔아넘기면 그것은 뇌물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뇌물죄에 대해서는 1억 이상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법정형이 무기 10년 이상 징역형에 해당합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은 김건희에 대해서 징역 5년 이하의 알선수재가 아니고 당연히 특가 뇌물로 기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까 뇌물 중에서도 명태균 여론조사와 관련해서 명태균과 윤석열이 만난 2022년 6월 18일 이후, 2021년 6월 18일 이후부터 명태균으로부터 받았던 무상 여론조사 비용이 2억 7천만 원이 됩니다. 특검은 이것을 정치자금법으로 의율하고 있지만 정치자금법 나아가서 그 정치자금법 무상 여론조사 비용의 채무를 면제해주는, 채권을 면제해주는 대가로 김영선 공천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대가성이 있는 뇌물로 이 부분도 명태균 여론조사 부분도 특가 뇌물로 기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에서 29일 날 기소할 때 반드시 특가 뇌물로 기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관님?
예, 뭐 저희 뭐 권한은 없지만은 어쨌든 김건희 씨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 어떤 뭐 사실상 공범관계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뇌물죄로 의율하는 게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장관님께서 36년 법조인으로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묻습니다.
2025년 도시근로자 월평균 가구소득이 얼마인지 장관님 혹시 아십니까? 335만 원이거든요.
네네.
그런데 근로자 이 평균 수입의 6년치의 봉급, 지금 뇌물 2억 5천만 원은 김건희 씨 집권 1년 만에 챙겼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더 많은 뇌물이 더 있을지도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법은 반드시 통과해서 김건희에 대한 그 정확한 실체를 확인하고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김건희에 대해서 제대로 1분만 더 주십시오. 김건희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검찰개혁의 시대적 과제가 대두했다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특검법, 지금 통과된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법 1호가 뭔지 아십니까, 장관님?
도이치모터스. 네, 사건입니다.
그렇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입니다. 2호가 뭔지 아십니까?
<laughs> 제가 지금 네.
코바나 컨텐츠 불법 후원 사건입니다. 이 두 가지는 윤석열이 대통령 되기 이전의 범죄이고, 그리고 검찰에서 당연히 수사를 했어야 되는데 수사를 하지 않았던 사건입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수사를 했더라면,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에 대한 뇌물, 주가 조작 사건을 제대로 수사해서 처벌을 하고 단죄를 했더라면 윤석열 정권이 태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 정치 검찰이 윤석열, 김건희에 대한 봐주기 수사를 통해서 이 사건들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았고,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41일 만에 김건희를 구속 수사했습니다. 구속했습니다. 검찰개혁은 김건희 사건을 보시면 왜 검찰개혁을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동의합니다. 기본적으로 검찰이 갖고 있는 그 막강한 권한을 갖고서 특정인에 대해서는 정치 보복적인 수사라고 또 특정인에 대해서는 또 봐주기 수사를 해갖고 스스로의 권위를 완전히 추락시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책임을 져야 되고 그런 면에서 근본적으로 검찰이 갖고 있는 수사 권한을 검찰로부터 분리시켜내는 게 타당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